노아가 방주를 지은 기간은 몇 년입니까? 일반적으로 많은 주석과 창세기 강해집에서는 120년이라고 주장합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120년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름 있는 많은 분들의 주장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볼 때 방주를 지은 기간은 명백하게 120년이 아닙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더해서도 안 되고 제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연대가 뭐가 중요하냐, 숫자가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반문합니다. 나의 부친이 80년을 사셨는데 100세를 사셨다고 하시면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생애가 33년인데 40년이라고 한다면 얼마나 잘못된 것입니까? 창세기 6장 3절에서 120년이라고 한 것은 당시 사람들이 육체주의가 된 타락상을 경고하시면서 타락한 세상을 쓸어버리겠다고 심판의 경고를 하신 시점을 가르치는 것이지 그때의 방주 계시를 곧바로 주신 것은 아닙니다. 먼저 노아의 출생 배경을 보면 아담 출생 후 1056년 후에 출생하였고 에녹 승천 후 69년 후에 출생하였으며 할아버지 므두셀라가 369세 때 출생하여 홍수 나던 해까지 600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라멕이며 라멕 나이 182세 때 노아가 출생하여 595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아버지 라멕과 할아버지 므두셀라와 함께 살면서 방주 짓는 일에 함께 한 것으로 추측되며 아버지 라멕은 홍수나기 5년 전, 할아버지 므두셀라는 홍수 나던 해 죽었습니다. 므두셀라의 죽음은 홍수가 주전 2458년 2월 10일 날 여덟 가족과 동물들이 방주에 들어가기 시작했으니 므두셀라의 죽음은 2월 10일 직전이며 므두셀라가 죽자 곧바로 그의 이름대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노아는 인류의 조상 아담이 죽은 후 126년 후에 태어났기 때문에 아담을 직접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8대손 할아버지 므두셀라는 아담과 243년을 함께 살았고 9대손 아버지 라멕은 아담과 56년을 동시대에 살았습니다.
노아는 아담을 직접 만난 적은 없지만 오랜 기간 아담과 함께 살았던 할아버지 므두셀라와 아버지 라멕으로부터 아담의 창조와 에덴 동산의 창설, 뱀의 유혹으로 에덴 동산에서 즉시 쫓겨났던 일, 인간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는 믿음을 물려받았습니다. 노아 방주 건축 기간이 120년이란 말씀은 성경에 없습니다. 노아 홍수는 주전 2458년 노아 600세에 일어났습니다. 120년이면 노아 480세 때입니다. 그때의 기록은 없습니다. 노아 방주는 노아가 아들 셈, 함, 야벳을 낳고 세 자부를 맞이하고 난 후 하나님의 계시로 구체적인 설계 양식을 받은 후 즉시 가족 8명이 방주를 짓기 시작하였습니다. 홍수는 노아 600세에 일어났으며 노아 502세에 아들 셈이 태어나며 이때부터 방주를 짓기 시작했다 해도 98년입니다. 그러나 그 후 함, 야벳이 태어납니다. 성경은 분명히 아들들이 모두 결혼 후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노아의 아들 셈은 노아 502세에 태어나고 셈, 함, 야벳 세 아들이 결혼하게 되면 노아의 나이는 520세가 넘어갑니다. 노아의 홍수는 600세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건축 기간을 길게 잡으면 80년, 짧게 잡으면 70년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을 고려할 때 방주를 지은 기간은 70년에서 80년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방주를 지은 기간이 120년이란 견해는 다 성경과 맞지 않는 잘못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방주 짓는 기간으로 120년이라는 숫자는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그것은 창세기 6장 3절에 나오는 120년을 근거로 하여 아마도 노아가 방주를 지은 기간이 120년이겠구나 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6장 3절에 나오는 120년은 노아가 방주를 지은 기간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창세기 6장 3절에 나오는 120년이라는 기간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에 대한 신학자들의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째 견해는 죄로 말미암아 앞으로 인간이 살 수 있는 최대한의 수명을 120년으로 단축하셨다는 것으로 해석입니다. 둘째 견해는 홍수가 있기까지 당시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 회개할 수 있는 마지막 심판 유예 기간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견해는 나름대로 타당성이 있고 모두 각자의 신앙을 따라 해석하였으므로 둘 중에 어느 것이 맞다 틀리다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명백한 것은 이 120년이 결코 노아가 방주를 짓는 기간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노아는 세 아들을 낳고 세 자부를 맞이하고 난 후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라고 자세한 설계도를 받은 후에 즉시 방주 짓기를 시작하였으나 방주 짓는 7, 80년 동안 당시 사람들은 구경만 하면서 비난의 화살을 퍼부었습니다. 노아의 가슴은 얼마나 아팠으며 그 기나긴 7, 80년 동안 방주를 지으면서 노아의 온몸은 얼마나 고달프고 힘들었겠습니까? 믿음은 노아와 같이 방주를 예비하는 행동입니다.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하며 등과 등불을 예비하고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